먼저 롱 포지션 진입해 보겠습니다. Buy 신호가 떴습니다. 먼저 익절 라인을 볼린저 밴드 중단에 맞춘 후 손익비 일 대 일 점 오로 해서 손절 라인도 잡아줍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열 배 기준 십일 퍼센트 수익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데우스입니다. 볼린저 밴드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주식과 코인 투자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표준 편차를 사용해서 가격의 상한선과 하한선을 선으로 그려주기 때문에 가격이 어디까지 변동할지 쉽게 예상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상대 강도 지수로서 특정 기간 동안의 상승폭과 하락폭을 비교해서 현재의 가격이 과매수 상태인지 아니면 과매도 상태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알에스아이 값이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로 보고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요. 알에스아이 값이 삼십 이하이면 과매도로 보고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지표를 조합해서 단타로만 일억을 번 트레이더의 매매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지표는 제가 직접 제작한 거라 트레이딩뷰에서 검색하셔도 찾을 수가 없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코인데우스 칼럼에 가시면 지표 스크립트를 올려놨으니까 복사해서 트레이딩뷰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요. 지표의 세팅값도 칼럼에 올려놨으니까 영상 시청 다 하신 후 칼럼 천천히 읽어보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표 추가 및 설정이 끝났으니 바로 매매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이어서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솔라나 오 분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진입 조건은 간단합니다. 지표 제작할 때부터 진입 조건을 충족하면 시그널이 뜨도록 만들었는데요. 먼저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하고 알에스아이가 과매도일 때 buy 신호가 뜹니다. 이때 롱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먼저 롱 포지션 진입해 보겠습니다. Buy 신호가 떴습니다. 먼저 익절 라인을 볼린저 밴드 중단에 맞춘 후 손익비 일 대 일 점 오로 해서 손절 라인도 잡아줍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열 배 기준 십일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번엔 숏포지션 진입해 보겠습니다. 숏포지션 진입 조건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고 알에스아이가 과매수일 때 셀 신호가 뜹니다. 이때 숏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셀 신호가 떴습니다. 숏포지션 진입합니다. 익절은 볼린저 밴드 중단으로 잡고요. 손익비 일 대 일 점 오로 해서 손절 라인도 잡습니다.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열 배 기준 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와 알에스아이를 조합한 지표를 직접 개발해서 매매를 진행해 봤습니다. 오 분봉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하루에도 여러 번의 매매 타점이 나왔고요. 단타 매매로도 충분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열 번 매매에서 여섯 번 수익이었고 네 번은 손실이었는데요. 손익비가 일 대 일 점 오였기 때문에 총 수익률은 구십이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두 개 지표를 조합했기 때문에 가짜 신호를 많이 걸러낼 수 있었던 게 좋은 수익률의 비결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해당 지표에 대한 자세한 세팅 방법을 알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오신 후에 코인데우스 칼럼에 가시면 자세한 방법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는 별개로 코인데우스 텔레그램 각종 신호 채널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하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고래 매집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비트코인 네 시간봉, 한 시간봉의 엘리어트 파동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데우스 텔레그램 채널이 전국 통틀어서 가장 빠르다고 자부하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상장 코인 소식과 상폐 코인 공지를 실시간 리얼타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 코인 소식을 남보다 빨리 알게 되면 현물 매수를 하거나 롱 포지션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요. 상폐 코인 소식을 남보다 빨리 알게 되면 숏 포지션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상폐 종목, 상장 종목 실시간 알림 서비스의 경우 실제 제가 크몽에서 삼백삼십만 원에 판매 진행했던 프로그램인데요. 이번에 코인데우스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계속해서 무료로 입장을 받고 이후 입장 인원에 제한을 걸 계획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빨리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편하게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입장 방법은 텐엑스 미디어의 코인데우스 칼럼에 무료로 입장하는 방법을 설명해 놨으니까 들어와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글을 못 찾겠으면 우측의 검색창에서 코인데우스 텔레그램을 입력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코인데우스였습니다.